가까우니까. 걷는 데는 당신이 참 대단하다. 백두대간 걸어다녀. 응? 속눈썹 한번 봐봐라, 야.
하지마.
왜 이렇게 잘 붙였어? <laughs> 누가? 아, 찌가네.
김서방이네. 단무라.
그 멀리서까지 온다고 욕봤다.
예쁘다. 이상하다 지금 얼굴이.
어? 그래, 아이고. 그래.
어디서 하고 오는 길이야?
우리 처제 이쁘다.
미용실? 미용실에서.
그래, 가자.
밥 먹고 온나.
가자, 들어가자.
자, 이거 하나 찍어봐라. 이거 보는데.
한 입에 들어가게. 야, 이쁘다, 야.
자, 아이고, 이쁘네.
응.
한 번에 너무 그게
됐다.
야, 이쁘다.
자. 그래, 오늘 수고해줘.
알았어.
가자.
아, 가, 언니 가.
안녕하세요. 네, 그래요.
가시나.
자, 그래서 봐.
응.
올라가자. 목사님한테 가자, 일단.
세나 오고 있다. 어디
어디가 너네가 보내라. 내가 해야.
빨리 앉아라. 들어가겠습니다. 앉아라. 접수를 안 해가지고.
아, 강희. 우와, 보자. 어이구, 멋있게 입었네, 제가. 우, 가자. 목사님한테 가자, 목사님. 목사님. 네, 감사합니다.
시간 이 반지. 반지 누구 네가 가지고 있을래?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끼고 있어라. 응.
이거 뭐해?
이거 간다.
나래.
지금 끼고 안 있으셔도 돼요.
이거 지금 뭐해?
이거는 어차피 예식 갈 때 하시는 거지.
여보, 여보, 여보.
예시가 내 목이
여보, 나 이거 하나
아, 그거 없어요? 그러면
예, 신발
집에서 보자. 집에서.
어머니 옷 벗어야 되는데.
왜 아버지?
지금 찍으셔도 되는데.
그럼 옷 벗어.
하나 찍어주세요. 그럼 빨리 내려가야 된다.
아버님이세요?
예.
예, 그럼 같이 찍으세요.
빨리 와, 여보, 빨리 와.
이거 핸드폰 찍을 게 아니라 이게 찍으시면 돼요.
근데 손이.